오늘은 애프터 크리스마스. 뭐 아니면 돕니다. 저는 <laughs> 화장을 하던가 아니면 아예 생얼로 나오던가. 그래서 오늘 생얼에다가 너무 생얼인 것 같아서 립스틱만 칠하고 어제도 <laughs> 이러고 나갔었는데 크리스마스 날. 우리는 그 글렌데일 갤러리아 몰에 와서 오늘 쇼핑을 할 겁니다. 같이 가세요. 우리는 지금 너무 일찍 와서 <laughs> 여기 문은 열었는데 샵들은 문을 열지 않았으면 어떡하냐고 지금 군지렁거리면서 들어가는데 러시아 사람들이 많으니까 애들이 이상하다고. 지금 쇼핑몰은 사람이 별로 없는데 러시아만 사람이 많아서 애슐리가 얘네들도 들어와서 뭐 사겠다.
Oh, yeah.
Buy one get one free야?
Yeah, it is.
사 그러면. 선물할 거야?
Oh, buy one, get one and the same thing.
Same thing 아닐걸? 아, 이 blue dot 있는 거? 아우, 냄새. 나는 너무 뭐가 맛이 진하거나 냄새가 진하거나 그러면 되게 힘들더라고. 아, 이런 게 하나에 10불인데 10불이 두 개를 준다는 거지, 10불에. 야, 근데 이거 bathtub에다 그냥 통째로 넣는 거잖아. 응. 아, 냄새. 냄새가 좋기도 하고 독하기도 하고. 베스트셀러. 뭐가? 이거? 이거? 향기 좋아. 이제 이런 거는 빨리 이제 팔아가지고 치워야 되겠지. 선물도 다 싸놓고 되게 안 나갔네, 전체적으로. 역시 빨리 세일해서 내보내려고. 어머, 얘 봐. 나 애긴 줄 알았어. 세일의 폭풍 전야. 사람이 별로 없고. 왜? 8시니까. 아니야, 지금은 이제 8시에서 좀 지났겠다. 한 9시 정도 됐을까? 사람들이 아직 없죠. 뭐 곧 쏟아져서 나오겠지. 우리는 자라를 향해서 갑니다. 얘는 아직도 세일하고 있네. 근데 맥에서 이거보다 조금 더 싸게, 아니 맥이래. 메이시스에서 더 싸게 해가지고 하나 사놨는데. 참네. 예, 세요. 어디 옷 좀 볼까? 어디서부터 봐야 되나? 네, 자라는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귀엽다, 야. 근데 내가 뭐 치마를 이렇게 안 입으니까 하얀색 블라우스도 예쁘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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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사이즈가 medium이야. 예쁜데. 사이즈별로 보면 얼마나 좋아. 찾기도 쉽고. 이거는 large 심지어. 사이즈별로 났나? 아니겠지? 부글부글. 쭉 이제 윗도리를 보고 원피스 쪽으로 왔는데 솔직히 그렇게 막 뭐 옷이 많진 않네요. 한번 입어봐야 되겠다. <laughs> 배부른 소리. 옷이 많지 않다는 거는 뭐지? 여기가 제일 많은데. 그래서 이런 거가 요즘에 유행을 하니까 한번 입어볼까. 와일드한 프린트. 이거는 34인데 좀 너무 너무 타이즈 같아. <laughs> 36. 이건 그렇게 입는 거긴 하지만 it looks a little too tight. 이거는 36. 36. 디자인이 이쁘긴 한데 애슐리 입으라고 줄까? I don't know. What do you think? 일단 너무 싸서 하나 건지고 싶어. 이렇게 입는 거겠지? 내려가지고. 귀엽네. 한번 입어봐야 되겠다. 모르겠네. 이거는 뭐 dressy하지도 않고 shape이 박스형이라서 그러나? 가격은 싼 거 같은데. 가격은 얼마야? 30불. 30불? I'm not sure. 별로 예쁜 거 같지가 않아. 아, 여기 헷갈리네. 박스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런데 디자인이랑은 다 되게 고급스럽고.
후레쉬가 왜 터지나 몰라. 속감도 있고 여기 거답지 않게 이렇게. 그래서 좀 비치지 않을 것 같고. 어떻습니까? 근데 좀 이렇게 loose해, 사이즈가. 이게 X small인데도 loose해. 이거 인간적으로 옷이 훌러덩 입는 거라서 너무 편한데, <laughs> 너무 편해, 너무 편해. 귀엽고. 얼마야? 어디 보자. 30불? 괜찮네. 근데 이게 조금 걱정되네. 바로 전거는 애들이 아니라고. <laughs> 어떻습니까? 이 옷은 디테일이 너무 예뻐서 막 단추가 이렇게 큰 거가 있고 그래서 살리고 싶었는데 너무 옷이 나한테 안 어울리게 큰 거 같아. 이건 디자인이 나한테 안 어울려. 내가 만약에 이걸 입고 나간다 그러면 좀 어색할 것 같고, 이거는 반짝이 중에서 얌전한 것 같아서 여기가 이렇게 돼서 <laughs> 여기가 다 보이고, 편하긴 되게 편한데 스판덱스니까 길이가 지금 더 내려와야 되는데, 그런데 이것 때문에 꽝 이렇게는 못 입지. 그러면 안 입는 건가, 속옷을? 어머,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이게 그 스타일은 되게 좀 임부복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미니긴 하지만 밑에가 바지로 되어 있는. 되게 편한데? 마음이 편하잖아, 이런 거는. 층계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좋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얌전하게 <laughs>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애들이 안 이쁘다 그럴 거야. 애들이 이게 박스형 엄마 안 이쁘다고 뚱뚱해 보인다고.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이 옷이 좀 사람 헷갈리게 하는 건데 디자인이랑은 너무 완벽하게 딱 날씬해 보이게 하고 좋은데 안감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팬티가 비치잖아, 여기가. 어떻게 입지? 이거 어떻게, 여기 이렇게 지퍼가 있어가지고 무슨 예쁜데 날씬해 보이고 문제는 안감이 없다는 거. 이렇게 비쳐. 왜 할까요? 자, 이제 블라우스 두 개 남았는데 이거는 마음에 들어서 갖고 왔더니 택도 없고 <laughs> 누가 입다가 갖고 왔는지 쭈글쭈글하고 괜찮긴 한데 자주 입을 것 같진 않아요. 긴팔이고 이때 좀 저한테 크네요. 옷이 좀 크면 나중에 잘 안 입고 나가게 되더라고. 남의 옷 얻어 입은 것 같아서. 이것도 입고 싶었는데 근데 문제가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팔이 몰라. 나는 이렇게 내가 화장이 짧아서 그런지. 디자인은 예쁜데 앞에도 가려주고 뒤도 가려주고 이것도 괜찮은데 이게 땡겨도 stay를 안 하고 I don't know. 많은 옷 중에서 일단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저거 이게 좀 뒤에서 보니까 팬티 자국이 조금 나긴 나는데 너무 얇으니까 요거 <laughs> 뚱뚱해 보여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요거는 딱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바지가 많아서 줄이 하나 더 있다고 이 빨간 줄이 있다고 이걸 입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습니다. 얘네들은 다 no thank you. 저건 또 왜 엑스라지를 갖고 왔어? 몇 개 뺐어. 그 까만색 벙벙한 거는 애슐리한테 다 잘려가지고 못 사고 지금 나는 원피스 4개 중에서 2개만 건졌습니다. 자, Bath and Body Works는 꼭 크리스마스 다음에 가가지고 건지죠. 75% off하는 거 중에서 우리는 여기서 샤워젤을 몇 가지 사자. 샤워젤하고 hand soap만 사면 돼. 어? 샤워젤하고 hand soap만 사.
Yeah, because it's like there's a coupon there that we have. We need to. Oh, okay. So then.
이따가 되면 더 난리지 여기. <laughs> 귀여워. <laughs> 아, 우리는 쇼핑백을 다 갖다 두고 지금 second round를 이제 시작했어요. <laughs> 일단 올리비아 신발을 산다고 그래서 다시 풋라커라는 데를 가고 있는데 여기 뭐 여러 가지 이게 세포라를 화장품의 그런 샵이라고 보면은 이거는 신발 여러 신발 종류를 그 원하는 신발이 없어서 일단 메이시로 들어가는데 메이시의 신발 코너 <laughs> 가기 전에 이렇게 중간에 맥이 나와, 아니 이렇게 맥이 튀어나와 있어. 매장 40% off.
네가 찾아봐. 신발 어딨나? 한 바퀴 삥 돌 거야? 그래도 되고. 가방. 저기 있다, 신발. Left corner. 여기는 메이시입니다. 메이시스. 메이시스가 요즘에 세일을 아주 많이 해서 이쪽으로 <laughs> 빙 돌아. 세일을 많이 해서 가끔 이쪽으로 들어와요. 올리비아. <laughs> 갑자기 왜 반지는 왜?
I need kanji. I'm getting proposed to.
By you? Me?
Yeah, wait, what's my size again? It's 6, right?
너? 신발 먼저 봐.
This is cute. I'd be okay if someone proposed to me like this, but with real diamonds.
6.
Yeah, this is a 6. It doesn't say, oh, I think it does.
너 있지? 사실 6 아닐 수도 있어.
Like a 5.
응. 여기 아까 내가 금방 5 봤는데 이거 5인데 이거 너무 웨딩 링 같잖아.
Oh my god, I can prank everyone.
<laughs> Prank를 해서 뭐.
<laughs> This looks like a wedding ring.
아유, 이렇게 큰 웨딩 링 받기 어려워. <laughs> 왜 그래? <laughs> 찾았다. 여자 신발 쪽에서 신발을 골라야 되는구나. My shoes?
Oh.
I like it.
Oh, sorry.
이건 안 좋아. 이거 너무해. 너무 티나. 키 높이 구두가. 괜찮은데? 내가 갖고 있는 거는 거시기라서 청감으로 된 거. 베베. 꼭 베베일 필요는 없지만 이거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 안 들어줄 것 같아. 어떠십니까? 오, 이게 딱딱하냐? 왜 이렇게 딱딱하지? 아, 안에 뭐 넣어놔가지고 <laughs> 깜짝 놀래. 25%. 나는 일단 제일 작은 사이즈 5가 안 나온 스타일이 너무 많아서 일단 애슐리 거 뭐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는 다 살 게 없습니다요. 사람도 많고 이제 점점 많아지네.
올리비아 뭐 샀지 여태까지?
Nothing. I'm kidding. <laughs> I got candles.
옷하고 candle 신발은
Not yet.
왜 그랬지? 아까 지금 신어본 게 발목이 별로 안 편하다. 11시 반인데 우리가 여기 온 게 몇 시지? 8시 반 정도 됐나? 배가 고파서 귀가 안 들리고 저리로 건너가야지 우리. 얘 어디로 자꾸 가? 얘 지금 분명히 원하는 게 있어서 자꾸 절로 가. 너 왜 자꾸 글로 가? 빅토리아 시크릿. 지금은 아니야. 지금 빨리 건너가서 밥을 먹어야 되겠어. 11시 반에 밥 먹으러 들어가면 줄 안 쓸걸? 우리 어저께 고민을 했어요. 어디로 갈까 하다가. 그 다음에 가야지. 난 뛸 수 있는데 <laughs> 내일 못 뛰어. <laughs> 어디로 갈까 하다가 그래도 여기가 익숙해가지고, 그리고 건너가면 아메리카나니까 아메리카나에서 뭐 밥도 먹을 수 있고. 설마 기다려야 되는 건 아니겠지?
This way.
Patio야?
Right?
이쪽 patio인데?
Sad for a table is free, unfortunately.
이거 inside 안
Let's see, but
If we can't sit out there, can we sit in?
yeah, everything's taken up inside. Booths, I guess. Do you want a booth or just a table?
3. Oh yeah, both is fine.
Yeah.
엄청 뒤로 들어간다. 앞에는 다 찼나봐. Calamari는 한국 할머니가 좋아하셔서 샀고, 이거 뭐 사이드로 넣어달라 그랬는데 그건 어디 갔어? Side cheese and side corn.
Oh, I guess I don't have it.
그 다음에 스파게티 and meatball. 근데 이게 unexpected 한 게 나왔어.
It's a little for us.
뭘 그냥 쌈 싸 먹어야 되는 지금 비주얼인데 비빔밥에다가.
Thank you.
안 갖고 오나 본데 corn하고. 어머나.
I don't want it. I just got it for you guys.
빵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이제 배가 쓱 부른데 이 빵 맛있어. <laughs> 얼른 먹어. 올해는 처음 오네요. 그로브도 안 갔었고 여기도 안 왔었고. 아유 예뻐라 예뻐라. <laughs> 애슐리는 탑샵에 가시겠다고 씩씩하게. 세일 코너가 앞에 쫙 있구나. 뒤로 들어갈 필요도 없이. 30불, 40불. 그리고 나머지는 다 regular 가격이라서 이쪽에는 사람이 약간 없어. 웬 노란색에 빨간색에 요즘 이게 유행이라서. 여기 하나 있더라, 이거. 근데 옷이 <laughs> 이렇게 조그매. 애슐리,
Oh my god, the materials.
옷이 조그매.
It's $60.
세일해서?
Yeah.
세일해서.
These are like nice.
저 옷이 세일로 걸려있더라고. 가서 사이즈 있나 볼 걸 그랬나? 나한테 안 어울릴 수도 있어. 애슐리는 옷 입으러 들어갔고 우리는 여기 앉아서 기다리는 중. 우리는 별로 살 게 없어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놀스트롬이나 들어가려고.
Shoes.
아, 커피 냄새 좋다. 커피 마시고 싶은데? 여기 우리 왜 왔어?
For shoes.
신발?
We have to look.
신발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쪽, 저쪽. 얼마였어?
It was like $40.
어?
40.
안 들려.
40.
40? 얘 신발 코너 왔다는데? 나 여기 왜 왔나? 옷으로 올라가도 되고 있다가.
<laughs> Sale 50% off. Did I catch your eye?
응. 귀걸이 뭐 예쁜 거 있네.
I need to go to the bathroom.
<gasps> 얼마야? 50 몇 불이야? 41. 애슐리는 포에버 21에서 New Year Day에 fun clothes를 찾는다고 여기서 막 반짝이는 것 지금 한 10개 갖고 들어갔어요. 이거는 여기 있는 애가 아니고 여기서부터 반짝반짝반짝거리는 옷들. 여기저기서 그런 것들을 보고서는 왔는데 적당한 게 없어가지고 포에버21 들어왔는데 여기 좀 있네. 좀 가격이 싸니까 이런 거는 뭐 1년에 한 번 입더라도 사주겠는데 딴 데서 너무 비싸서 못 사주겠어. 이 옷은 이제 벌써 세일에 들어갔어요. 잘 안 팔릴 것 같으니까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잘 안 팔렸어. 좀 만져봤더니 부드럽지가 않아서 다들 입었더라고. 하나씩. 부글부글한 거. Teddy bear 그거. Sweaters 50% 50% off인데 아, 되게 부드럽네. 나도 하나 사서 입을까? 잠옷 대신으로. 얼마 전에 애슐리가 이거 갖다가 return했는데. 코트가 아니라 조끼야. <laughs> 부글부글한 거. 부드럽다. 왜 이렇게 주머니를 안 만드는 거야? 나 주머니가 좋은데. 아, 이거 괜찮은데? 첫 번째랑 이거랑 어떤 게 더 나아? 이게 나아?
But it's like never that cold.
근데 이것도 귀여운데? 아이씨, 여기 모르게 다 뜯겼어 벌써. 아, 요즘 이런 게 많이 나와가지고. 좀 싸구려 같긴 하다. 밑에가 그냥 우글우글우글 거려. 우글우글. 이게 나아? 아까 그거보다는?
The other one's so impractical. Like it's like keeping you warm, but it's
어때? 좀 전에 입은 거랑 이거랑.
that one's much better.
이것도 더 괜찮아?
I like it better than the other
부글부글한 것보다 괜찮아?
It's more you.
이게 더 나야? 그치? 어이구, <laughs> 어이구, 단추가 없어. 이런, 단추가 없으면 어떻게 입어? 잠깐만. 참네. 여기 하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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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긴 있다. 그러면은, New Year's Day에 너만 보이겠다. 너만 보이겠어.
Good. As it should be, always.
그런데 가격이 35불에서 50%. 그리고 조그만 옷은 이거는 뒤가 없어. 등이 없어. 불안해 죽겠네.
I feel like these are the This is also 27.
27. 사람 엄청 이제 많아졌어요. 한 1시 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엄청나, 엄청나. 애프터 크리스마스에 같이 다니신 거 재밌으셨으면 엄지척 눌러주시고 <laughs> 그리고 다음에 또 뵐게요. Bye! 마지막으로 이걸 먹겠다고. Go Greek? 어떻게 먹는 건데? Greek honey. 어떻게 먹는 건데?
So they do like actual yogurt, but I think you want frozen yogurt. Do they have it?
저기 자기가 그냥 다 하는데?
Yeah, the regular.
토핑을?
Can I also try the rose? So this is the regular.
너 뭐 했어? Regular?
There's not that much left.
I don't like it.
But it's like some yogurt.
I wanna try the Greek honey.
This is a rose.
Rose is good, Olivia. Greek honey 먹을래 나는.
I think I do a swirl of the regular and the honey.
Is it gonna be frozen? Okay.
I think so.
Can I see other people's one? Let me see what it's like. <laughs> Okay.
It's really good.
Is it good?
The yogurt's on that side.
Which flavor?
It's like frozen yogurt on that side.
Yogurt Other side 그래.
You can get the sample too.
저쪽 가래. 너 잘못 있는 것 같아 지금. 일로 와. 일로 와봐. She said other side.
What do you mean? What do you
Yeah. Actually, we might have gotten the wrong one.
Okay, then actually, believe me, I was gonna ask if it was frozen.
그러네. 어, 샘플 그냥 먹어보려는데.
Oh, so these are the flavors. So I usually do a mix of the tart and the honey.
그래.
If I'm getting my own,
맛있겠다. 어, 너 거, 너가 해. <laughs> 돈도 네가 내. <laughs>
Can I just try it?
어, 이걸로 해. 이걸로. 나도 좀 주고. 나도 줘봐. 근데 이거 뭐가 있어?
That's just frozen yogurt. But it's delicious and it's better for you.
어디 보자. It's good.
Right? It's better for you.
Yeah, it's good. You got the middle section, right?
Wait, you got the middle one?
Uh-huh. 난리야. 샘플 준 거. 얘네들 때문에 자리 없어. 어디 보자. 어마어마해.
이거 다 weight로 가는 건가?
Yeah.
난 모르겠어. 이거 기다려야 돼. 나 할 때까지.
We're gonna do all together, so.
오케이, perfect.
You can put it on your
이거는 내 거. 이건 애슐리 거. 이거는 올리비아 거.
The chocolate Star Olivia.